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티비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신 준비 중인데 보톡스, 필러, 스킨부스터 이런 주사 시술을 맞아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제 유튜브나 블로그나 저희 병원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종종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임신 계획 중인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라 그런 목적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신은 수정, 착상, 태아 발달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수정은 자궁 옆에 나팔관이라는 데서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수정이 되고, 나팔관에서 삼 일 정도 있은 다음에 착상이 자궁 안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 착상이 되는데도 삼 일 정도가 걸리고요. 그래서 수정이 되고 나서 착상이 되는 데까지 보통 일에서 이 주 이 정도 걸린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는 모체하고 수정란, 초기 배아죠. 초기 태아와의 혈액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물질의 확산을 통해서는 교류가 될 수가 있긴 하지만 태반을 통해서 모체와 태아와의 교환이 되는 그런, 어, 혈액순환 시스템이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수정이 되고 나서 착상이 되는 맥시멈 이 주 정도까지는 모체에 약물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태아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거의 가지 않습니다. 이 시기를 의학적으로는 all or none period라고 부르는데, 어, 이게 기면기고 아니면 아니다 이런 뜻이죠. 이때 생긴 문제가 아주 치명적이다 그러면은 아예 그 수정란은 세상에 나오지 못하고 유산이 되도록 이렇게 인류가 진화를 해왔습니다. 그렇지 않, 않다 그러면 정상 발달로 넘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 생리 예정일 이전에 보톡스나 필러나 스킨부스터를 맞았다면 이런 경우에는 물질 교환이 없기 때문에 태아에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되겠죠. 참고로 기관 형성기라고 해서 장기가 형성되는 시기가 있는데 수정이 되고 이 주에서 팔 주까지 어, 이 시기인데, 이 시기가 어, 배아 조직의 분화가 가장 빠른 시기로서, 어, 기형 유발 물질에 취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임신 주수로 십이 주 안쪽까지는 매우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어, 기관 형성기가 그 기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태아기는 수정 후 팔 주부터 출산까지를 말하고, 이때는 구조적인 기형 유발보다는 성장과 기능에 영향을 줘서 어, 정신지체나 행동장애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신 준비 중일 때 시술을 해도 되는 것인가? 보톡스의 경우 임신 중 안정성이 입증된 연구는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보톡스가 체내에 들어와도 전신 흡수는 거의 없고 주사 부위 근육 주위에만 작용을 하고 혈류로 들어가는 양은 극히 미비합니다. 어, 필러도 마찬가지죠. 주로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인데 피부 국소 주입이 되고 전신으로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론상 태아에 영향을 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의학적 원칙은 임신 가능성이 있다면, 어, 이러한 시술은 피하는 것이 좋겠죠. 왜냐하면 시술 후 혹시 모를 부작용이나 시술로 인해서 다른 처치가 필요하다고 할 때 임신을 고려해서 또 약물을 쓰는데 여러 가지 제한 사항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모르고 맞았다면 모를까, 일부러 맞는 것은, 어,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혹시 모르고 보톡스나 필러, 스킨부스터 같은 시술을 받으셨거나 아니면 또 약을 드시는 경우도 있죠. 이럴 때는 반감기라는 개념을 이해하시면 또 좋습니다. 반감기라고 하는 것은 약물이, 어, 체내에 들어와서 원래 들어간 용량에 비해서 농도가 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을 우리가 반감기라고 하는데, 보통 이 반감기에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시간이 지나면 몸에서 거의 사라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톡스의 혈중 반감기는 매우 짧고 근육 내 작용으로 국소적이고, 히알루론산 필러는 분해가 돼서 자연스럽게 몸에서 물과 이산화탄소로 제거가 됩니다. 또 임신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약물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일 이슈가 되는 것이 여드름 약이죠. 그 중에서 우리 피지 조절 억제제라고 하는 로아큐탄, 뭐 이소티논이라는 상품명도 따로 있고 한데, 로아큐탄은 어, 문헌에 따라 약간 다르지만 반감기가 열두 시간, 뭐 열여덟 시간에서 스무 시간, 구십 시간까지 보고하는 데도 있고 합니다. 그러면 로아큐탄 반감기를 이제 구십 시간으로 해서 계산을 해볼게요. 구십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어, 이십사로 나누게 되면 십팔 점 칠오거든요. 그러면, 어, 로아큐탄을 먹고 한 십구 일 정도 지나면 몸에서 약이 거의 사라진다. 그래서 여드름약을 먹고, 어, 피임을 한 달 이상 해라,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것이 다 이런, 어, 계산을 통해서 나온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쉽겠습니다. 이런 약들을 반감기를 이용을 해서 체내에서 없어지는 시간을, 어, 계산을 하게 되면, 아, 내가 이 약을 마지막으로 먹었다 그러면 적어도 어느 정도는, 어, 임신을 피해야 된다라는 계산이 나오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임신 전 시술은 원칙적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모르고 받았다면 그래도 대부분 태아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매우 적다. 특히 예정 생리일 이전에 맞은 시술들은 태아에 거의 영향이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임신 전에 어떤 약물을 복용을 했다라고 하면 그 약물이 몸에서 없어지는 데 필요한 시간은 반감기 곱하기 오를 해서 그 날짜만큼 지난 다음에 임신을 시도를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